아시아 관리기 900SM에다가 휴립기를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휴립기는 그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을 씌우면은 딱 맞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은 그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 우선 이 날을 여기 우라고 써 있습니다. 우측을 이쪽에 끼고 요 홈페인 부분에다가 날을 끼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좌측은 이 홈페인 부분을 여기다 끼고, 그 다음에 이제 볼트를 조여줍니다. 그 공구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서는 그 깔깔이 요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볼트를 조이고 밑에 너트를 조이셔야지 여기 고정이 됩니다. 너트를 꼭 조이셔야지 여기 안 빠지거든요. 반대쪽도 홈페인 부분에 요걸 맞춰서 조이고, 그 다음에 볼트를 조이고 너트를 조이고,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된 것입니다. 이거를 미륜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를 돌려서 빼고요. 요거는 그 로타리 작업할 적에, 구굴기 작업할 적에 필요한 것이 요 미륜입니다. 휴립기 작업 시에는 요거가 필요 없고 빼내셔야지 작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대도 빼고요. 미륜 요거는 위로, 그 다음에 이제 휴립기, 요것이 휴립기 프레임인데요. 요것을 이렇게 끼면은 흙이 좀 덜 모아지고 이렇게 요 나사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요 구멍에다가 끼시고 요 홈 구멍 있는 데까지 요걸 조여줍니다. 그리고 요 대를 올리고 요 핀으로 고정을 시킵니다. 이렇게 요게 그래 요 핀을 끼워야지 여기 이제 밑으로 처지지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요쪽 그 형성판을 이쪽으로 끼고, 그 다음에 이쪽도 형성판을 끼고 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높이를 조정하는, 두둑 높이를 조정하는 바퀴, 이쪽 바퀴 쪽이 밖으로요. 요걸 끼시고 볼트를 조이고, 여기도 볼트를 조이고 너트로 고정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요것이 바퀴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오도록 조립을 합니다.
요것은 그 휴립기 말고 피복기라든가 이제 기타 작업을 할 적에 요건 요 위에 건 쓰고요. 요거는 고정, 요 그 고정할 적에 요 대에 볼트를 고정을 하고요. 여기도 요것이 움직이지 않도록 볼트를 조이고 너트로 고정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둑을, 둥근 두둑을 만들 적에는 요 판을 여기다 끼고 나비 볼트를 채우시고, 이쪽도 나비 볼트를 채우시고, 그 다음에 안쪽도 나비 볼트를 채우시고, 이쪽도 나비 볼트를, 그러니까 총 4개를 채우면은 여기는 완성입니다. 그래서 두둑을 갖다가 넓게 하려고 그러면 요걸 좀 벌리고, 요 볼트를 풀러서 벌리고, 두둑을 좁게 하려고 그러면은 오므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두둑을 두둑이, 봉우리가 두둑 높게 하려고 그러면은 요걸 돌려서 위로, 두둑이 좀 낮게 하려고 그러면은 요거를 내려 가지고 양쪽을 내려서 그러면 두둑이 좀 얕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조립은 끝난 거고요. 여기서 요거를 시동을 걸 적에는 초크를 좀 당기고, 그 다음에 악셀레터를 올리고 연료를 열고, 여기 또 이게 수동식이라서 온에서 위치에, 온 위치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on은 푸시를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은 이런 식으로 시동 끌 적에는 off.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안 쓸 적에는 말이죠, 연료 곡구를 잠그고 휘발유 레버를 당겨서 휘발유가 쏟아지면은 기화기 내에 그 휘발유가 안 들어 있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돈 안 들이고 그 다음에 시동 걸 수 있어요. 그대로 보관하면은 휘발유의 그 잔존물이 남아서 기화기를 뭐 끈적끈적하게 하고 막히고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. 요거를 빼서, 휘발유를 빼서 보관하세요. 이상으로서 휴립기 조립 사용 방법을 마치겠습니다.